아이고, 쌉니다, 싸요. 오늘 딱 하루만 세일합니다. 어서 들어와서 구경들 하세요. 아이고, 우리 사장님 사모님들 어서 들어오셔요. 어, 스님!
네, 네. 저 말인가요?
아유, 오늘 옷이 싸다니까요. 자, 어서 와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아니, 저는 옷을 구입할 마음도 없는데 이렇게 말을 거시면 어떡해요?
예? 아, 불편하셨다니 죄송합니다.
네네, 당연히 불편하죠? 저를 붙잡아서 낭비된 제 일 분 보상하실 거예요?
그냥 지나가시면 시간 낭비가 안 되셨을 것 같은데.
뭐라고요?
아, 아 아닙니다. 아무튼 정말 죄송합니다.
네네, 음, 정말 불편하네요. 어. 어.
뭐야? 뭐 저런 사람 다 있어.
음, 저, 어디 보자. 음, 이거랑 치즈도. 어, 왜 문을 닫아놓는 거야, 불편하게. 음. 달콤한 초코. 어, 좋아, 좋아. 다 샀다. 계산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음, 뭘 도와주시겠다는 건가요?
아, 예, 계산을.
돈 내는 걸 도와주겠다는 건가요? 아, 네네. 돈을 대신 내주실 거예요? 아니, 도대체 뭘 도와주신다는 거죠? 아, 네네.
네? 아, 그게 죄송합니다.
아, 네네. 정말 불편하네요. 허! 다시는 안 올까 보다. 한번 봐주지.
아, 참, 뭐야 저 사람.
아유, 참으세요. 저런 사람은 어떤 일이든 다 불편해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게요. 좀 이상한 사람이네요. 고맙습니다.
어, 내가 봐도 내 인형 너무 낡아서 못생겨졌다. 어, 어, 불편하네. 요즘 리페인팅으로 캐솔이라는 분이 유명하던데 한번 전화해볼까? 네네, 안녕하세요. 캐솔이님이신가요? 아, 인형 얼굴을 좀 바꿔보고 싶은데 잘 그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가능하세요. 일단 인형은요, 전적으로 저를 믿어주셔야 됩니다.
아, 네네, 알겠고요. 제가 예민하니까 잘 좀 부탁드리고요. 그러니까 저 원하는 스타일이 뭐냐면요. 네네.
너 정말 못생겼구나? <laughs> 내가 예쁘게 만들어줄게. 자, 그럼 시작해볼까?
아유, 배고프네. 밥을 좀 먹어볼까? 어? 택배인가? 네네! 나가요!
아니 뭐야, 문 앞에 그냥 택배를 두고 갔잖아. 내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 정말 불편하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캐소리님, 인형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어떡해요? 네네, 저희가 원했던 거랑 완전 다르잖아요. 네네. 아니, 눈동자는 크고 똘망똘망해야 하는데 이건 똘망똘망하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입술, 아, 네네, 제가 핑크색으로 해달라고 했지 언제 살짝 연한 핑크로 해달라고 했나요? 네? 아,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상상하신 색깔까지 정확하게 그려드릴 순 없어요. 이해 부탁드려요. 아, 뭐예요? 정말 불편하네요. 제가 돈을 지불했으니 그 정도 노력은 하셔야죠! 네? 이거 어떻게 보상하실 거예요? 아, 그냥 돈 돌려드릴게요. 내가 밤새서 열심히 그린 건데. 아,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아니 뭐 자세히 보니 인형도 나쁘진 않네. 으흠. 아싸, 공짜 인형 생겼다. 네네. <laughs> 아니, 그 눈빛은 뭐예요? 네네? 아, 네네. 저한테 할 말 있으면 커뮤니티 댓글로 남겨요. 아, 정말 불편하네요. 네네.